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어.
오!
10만 넘지 않나, 그런 거.
아, 원가는 진짜.
소시오패스. 북한이고.
오프로드 아니야?
아, 맞아요.
아, 눈부셔.
일로 맞겠지? 애매한데.
지금 무섭습니다. 이 길이 맞는가요?
어?
이탈하였답니다. 후퇴합니다. <laughs>
아, 이거 맞네. 웅덩이 크게 있었네.
아, 살살.
봐봐, 이만큼
우와. 우와. 후퇴합니다.
<laughs> 무서워.
이곳은 해외인가요? 이거 봐, 오빠. 사막 같지?
근데 아까 지금 그 구멍 있잖아.
어. 어.
잘못 진짜 심하게 박잖아.
어. 도착을 해갑니까? 1분 남았다.
예. 아유, 씨, 등에 자바라까지.
당연하지.
아,
인사 맥주다.
인사이트.
몰라서 나도 언니가 물어보길래.
응.
인충을 위해요.
짠. 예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!
<laughs> 어제 다 부을 거잖아.
아, 다 보면 안 돼.
안 돼, 잘라놔.
응.
집에 다시 불.
이요.
금마. 그렇게 했대? 그래가지고 뭐라 해 그걸 아이템?
아, 아, 굿즈.
그 굿즈 살래 이러는 거야. 뭐 있는데 이러니까 장범주
고기 알아서 먹어.
이거 다 이제 유튜브에 올라간 뒤 말 행동 다 조심해라.
알겠어.
올렸어, 올린 거 있어. 우리 그 주차장에 있던 데서 다시 거기까지 내려갔어요.
아, 진짜로?
다시 내려가갖고
어.
저 드려야지.
응. 말하면 안 되겠다, 동영상 찍을 때.
왜 말해야 돼?
뭔가 10만 원 넘지 않나 그런 거.
원가는 진짜 스키부츠는 80만 원 이렇다.
어?
엄청 비싸.
맛있어.
짱이죠?
응.
어디가? 아, 이거 닦을까 한번?
기름 대박.
아, 안 따가던다 이거.
왜, 뭐 줄까요? 키친타월? 제주도인가? 제주도 그거.
아, 어.
오!
그래, 탐라.
참 좋은 거 사고 있는.
어, 어이구. 아, 주식이 그 아니?
손팔이야? 기영이 그거 뭐야? 기영이는 상비먹으로.
하지마.
어머, 배부르구나, 떼지.
와, 꿀 봐.
그거 메뉴일 거예요.
만행 사건 그 봤나? 와, 나 그거를 이름만 알고 있었지 아예 몰랐거든, 전말을. 와, 그거 보니까 약간 진짜 전쟁이란 게 진짜 별거 아닌 걸로 나는 것 같더라.
맞아.
그거 보니까.
그 영상 찍은 거 봤어요. 진짜 소름 끼쳤는데.
오! 도망가고.
피자도 판다.
아, 봉투 이거 사갖고 가면 되겠다. 무슨 봉투? 쓰레기 봉투.
근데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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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애기들.
우리 돈 받아야 된다. 우리 있지 않을까?
쌈장 이거 넣자.
응, 밥 하나 주세요.
넣을까?
이것도 안 먹어?
이거 하고 왔어.
하고 밥 먹고 왔나?
어. 캠핑은 불맛이지.
와, 상추 쪼그라드는 것 봐. 아, 근데 김이 살짝 아쉽다.
목소리도.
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내 그만.
감미롭노.
그러니까.
사투리가 아닐까요?
아닐 것 같아요.
아닐 것 같다.
아닐 것 같다고?
어.
왜 그렇게 생각해?
물어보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.
왜 방금 정구지 물어봤잖아.
정구지는 확실히 사투리 같다.
초쳤다가 표준어인데 조졌다도 표준어로 올라가 있을 것 같아.
오, 정답.
뭐라고? 뭐라고?
맞아?
조졌다가 사투리 아니에요.
응, 조졌다 사투리 아니야.
난 사투리인 줄 알았거든.
나도 그것 때문에 헷갈려서 그 무슨 사투리 모의 수능?
테스트. 나 2등급 나왔어, 2등급.
테스트 뭐 이런 게 있었거든. 3등급.
나 2등급이야.
니 2등급 이거.
나 한번 해보고 싶다.
응. 할래요?
어, 어.
줄까요?
이거 하고 하자, 이거 하고.
이거 좀 하자. 이거 하고 하자.
<laughs>
오빠 친한 동생. 근데 난 둘이 커플일 거라 생각하고 아예 걔 있었다, 얘가.
내 기분 개 나빴다 이거.
<laughs>
내가.